천사백사십육 년에 훈민정음을 반포하고 이천이십 년이 되어 오백칠십사 돌이 되었습니다.
한글의 인류 문학적 가치는 이루 다 말로 할 수 없습니다. 인류 유일의 창제 문화의 기운과 흐름을 글자에 담아 지은 뜻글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글은 상형 문자, 표의 문자, 표의 자질 문자로 불리는 인류 문자사의 정점에 있는 문자입니다. 문화의 핵심이 언어라, 언어라고 할 때 우리는 최고의 문화유산을 누리고 사는 것입니다.
이에 이천이십 년 시월 팔일 양평자유발도르프학교 일동은 한글날을 앞두고 세종대왕님 앞에서 차를 올리오니 흠향하시옵소서.
일동은
올해가 이제 올해 한글날이 오백칠십사 돌입니다. 오백칠십사 돌인데 천사백사십육 년도 구월 달에 한글이 반포가 되었으니까요. 그리고 천구백이십 년도 딱 팔갑자 육팔사십팔, 사백팔십 년 되는 해에 어, 처음으로 이제 가갸글이라고 해가지고 어, 요즘 한글이라고 부르는 거를 그때는 가갸글이라고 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에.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한글날을 선언을 하고, 어, 반포된 지로부터는 이제 오백칠십사 돌이 됩니다. 우리가 보통 한글이 우수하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실용적이고 과학적이고 우수하다. 근데 그렇게 우수하다고 얘기했을 때에는 어떤 글자의 조합이 용이하고 표현할 수 있는 소리의 숫자가 많다는 뜻으로들 다들 쉽고 많다. 소리를 표현할 수 있는 글자 조합 가능한 수가 많다. 이걸로 보통 우수하다고들 얘기합니다. 물론 그 점도 전 세계에서 최고로 우수한 점이죠. 근데 비단 그것뿐만이 아니고 한글은 보통 뭐 다른 것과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우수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어떤 절대적인 특별한 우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인류의 그 어떤 언어 중에서도 창제된 문자는 한글 하나뿐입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전에도 앞으로도 어떤 문자가 창제된다고 하는 일은 다시 없을 일이라고 보이고요. 이렇게 창제가 명확하게 누구에 의해서 언제 창제됐다라고 하는 것이 남아있는 문자는 유일한 게 한글인데, 이제 그 가치를 인정받아서 지금 유네스코 기록문화재로도 등록이 되어 있는 거죠. 어, 우리나라 국보 칠십 호이기도 하고요. 자, 근데 한글이 가지고 있는 아주 특별하고 절대적인 우수성은 첫째, 창제된 문자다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 보통 우리가 문자의 역사를 얘기할 때 고대로부터 이렇게 쭉 보면 상형 문자 제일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이 상형 문자를 조금 더 압축하고 변형시켜서 표의 문자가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이제 문명이 발달하면서 이 표 문자가 어떤 문명의 발달에 어떤 이 발달에 분화된 그 가지수들을 못 따라가니까 자연스럽게 표음 문자로 주도권이 넘어갑니다. 이게 커다란 문자 역사고, 우리는 지금까지 한글을 어, 아주 우수한 표음 문자라고 배워왔습니다. 표음 문자라고 배워왔는데 어떤 점이 한글이 특수한가 하면, 사실은 한글은 표음 문자다, 표의 문자다라고 말할 수가 없고 이 모든 기능과 속성을 한꺼번에 다 담고 있는 문자입니다. 이게 대단히 특이하고 어, 흉내낼 수 없는 점입니다. 소리를, 말소리를 글자로, 시각적인 걸로, 청각적인 거를 시각적인 걸로 표현을 해내는데, 문제는 이 표현을 해내는 데 있어서 어떤 사람의 인위적인 논리로 표현하지를 않고 자연의 흐름, 봄, 여름, 가을, 겨울의 기운, 그 봄, 여름, 가을, 겨울의 기운이 인간의 마음에 어떤 감정을 일으키는가, 그런 감정을 일으킨 것이 소리로 나타날 때는 어떤 음으로 나타나고, 그 음이 어떤 인위적인 걸 제거하고 자연스럽게 형상으로 연결될 때는 어떤 형상으로 연결되는가 하는 거를 삼위일체로 담아낸 거, 이것이 한글의 제자 원리다라고 훈민정음 해례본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한글의 모태가 되는 훈민정음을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한글은 소리 글자만이 아니고 뜻글자이기도 하고, 소리와 뜻과 그 다음에 시각적인 효과, 청각적인 효과, 인간의 마음에 어떤 품게, 품게 되는 여러 가지 감정과 의미, 이런 것들을 삼위일체로 엮어낼 수 있는 글자다라고 하는 점, 놀라운 점은 그 삼위일체의 원리를 인위적 논리에 기대지 않고 자연에 대한 관찰, 그 다음에 어떤 필연적인 순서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도출밖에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보편성을 부여한 점, 이런 점들이 한글이 지금 우리 민족뿐만 아니라 뭐 물론 지금도 문자가 없는 나라의 유네스코에서는 한글을 가르치고 있죠. 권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더더욱 한글이 세계적인 어떤 보편 문자로서 성장해 나가고 인류가 공유하면서 정말 어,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문화유산으로 그렇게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한 문자다라고 하는 점, 유일한 문자다라고 하는 점, 이게 한글이 가지고 있는 대단히 특별한 점이다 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훈민정음에 대한 교육과 연구가 사실 대단히 부족하죠. 학계에서의 연구는 좀 논외로 하더라도 교육 현장에서 제자 원리를 가르치거나 배우는 곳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한글이 가지고 있는, 한글에는 상형문자, 표의문자, 표문자 이런 용어들이 있는데 어, 잘 못 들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자질 문자라고 하는 별도의 개념어가 있습니다. 이 자질 문자는 소리의 변형이 글자의 모양의 변화를 통해서 확인되는 어떤 문자라는 정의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어떤 소리와 소리와 모양 이거가 유기적으로 어, 유기적으로 어울려 가지고 표현되는 문자, 이걸 자질 문자라고 하는데 그 자질 문자는 한글이 유일합니다. 그러니까 한글 하나를, 한글 하나의 성질을 표시하기 위해서 학술어 한 개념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한글은 어, 개념으로 얘기하자면 자질 문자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는데요. 이 한글이 가지고 있는 자질 문자적인 어떤 문자적 우수성, 이거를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하고 또 국어 생활에 담아내기 위해서는 이 문자의 우수성을 국어 생활에 담아낸다라고 하는 것은 아다시피 인간은 언어의 수준에 절대적인 영향을 받기 때문에 우리 국어 생활에 이런 우수한 문자의 영향이 어, 반영이 된다는 것은 우리 언어 문화 수준 자체가 높아진다는 것이고, 그건 의식 수준이 높아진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말인 거죠. 그래서 이 한글이 갖고 있는 잠재적인 이런 우수성들을 우리가 충분히 활용할 수 있기 위해서는 제자 원리에서 설명하고 있는 어떤 소, 그 청각적인 것, 시각적인 것, 의미적인 것들을 이렇게 종합해낼 수 있는 그 글자로서의 한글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고, 그러려면 훈민정음의 제자 원리부터 지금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한글의 실용적인 어떤 자음 모음의 조합 원리까지 연결해서 같이 이해를 하고 그렇게 가르치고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런 가르치고 배우는 장들이 워낙 부족하고 어디서부터 출발해야 될지 할 일이 태산인데, 우선 제일 먼저 시작해야 될 거는 우리가 앞으로는 한글이라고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만 이건 주시경 선생님이 근대 제안을 하셔가지고 정착된 말이죠. 그런데 어, 제자 원리까지 그 이해를 이어서 국어 생활에 우리가 적용해야 한다라고 하는 어떤 취지를 반영해서 한글이라고 하는 것 앞에 훈민정음의 정음, 정음을 붙여서 정음 한글이라고 하는 용어를 하나의 문화운동 차원에서 앞으로 사용해 나간다면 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 한글의 뿌리가 어디고 또 우리가 한글의 잠재력을 어느, 어디에서부터 이렇게 살려낼 수 있는가 하는 거를 계속 자각할 수 있지 않을까. 사실 호칭을 어떻게 하는가가 대단히 중요하죠. 그래서 그냥 한글이라고 할 때하고 정음 한글이라고 할 때에는 우리가 우리 국어에 대해서 대하는 태도가 분명하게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정음 한글이라는 호칭을 써나가는 거를 국민운동으로 해나가자. 올해, 올해 한글날을 맞이해서 좀 그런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런 한글에 대한 이해를 심화시키는 운동을 펴나가려면 제일 중요한 게 문자를 처음 배우는 어린 이들을 위한 문자 지도, 교수법 이런 게 개발이 되고 현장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초등학교 일 학년 혹은 그보다 더 어린 나이에 어떤 자생적으로 글자를 배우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는데, 학교에서 교사든 가정에서 부모든 어른들이 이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아이들이 실제로 정음 한글을 이렇게 각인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는 문자 첫, 글자 처음 배울 때 그 첫 시기에 이제 정음 한글에 대한 교수법에 기초해서 문자 지도가 들어가는 거가 대단히 중요하죠. 그래야 우리가 세대를 건너가면서 어, 그야말로 처음부터 이런 한글의 우수성이 어떤 마음 깊이 이렇게 새겨진 새로운 세대가 자라나올 수가 있고, 언어 생활이 기초부터 어, 새로 혁신된 국어 생활을 하는 새로운 세대들이 자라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대단히 중요한 게 이제 첫 문자 지도를 가르치는 선생님들, 이 선생님들이 정음 한글 교수법을 알고 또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을 개발해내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저희 양평자유발도르프 학교에서는 학교가 저희가 이천십팔 년도에 개교를 해서 올해로 삼 년 차를 지나고 있습니다. 학교 준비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학교를 준비했던 사람들은 실제로 이천십칠 년부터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저희는 저희 학교의 정체성으로 삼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발도르프 교육의 현지화입니다. 그리고 특히 현지화라고 했을 때 또 가장 중요한 게 현지화해야 될 교육 영역들 중에서도 가장 근본적인 부분이 바로 이 모국어 부분이죠. 발도르프 교육의 발달론 방법론들이 대단히 훌륭하지만 어, 우리 모국어 또는 우리 자연, 우리 역사를 접목시키는 데는 반드시 주체적인 현지화가 필요한 건 필연적인, 당위적인 얘기고요. 그래서 어, 저희 학교에서는 학교가 출발할 때부터 훈민정음 제자원리 한편으로 기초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발도르프의 어떤 감성적인 교수 방법론을 접목해서 아이들한테 이 한글을 가르치자라고 하는 걸 실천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교사분들하고 이거를 공유하기 위해서 양평자유 발도르프에서 하는 아카데미, 월세미나 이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전국의 어, 공교육의 혁신초등학교 선생님들 또는 대안학교 선생님들한테 이 정음 한글, 문자 지도, 교수법을 꾸준히 좀 전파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여러 선생님들이 하늘에서 온 글 한글이라고 하는 책을 써서 좀 많은 선생님들이 그 책으로 공부도 하고 실제로 연수도 하고 드디어는 뭐 몇 개인지 정확히 파악할 수는 없지만 대단히 많은 전국의 어, 혁신학교들에서 자발적으로 또 자율적으로 이 정음 한글 교수법이 현장에서 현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학교에서 올해 한글날에 좀 어, 말씀드린 이런 활동과 관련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어, 그동안 저희 아카데미나 월세미나에서 한글 관련된 강의들이 어, 여러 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좀 잘 정리되고 좀 압축된 형태로 어, 누구라도 이제 들으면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정돈된 강의들을 좀 엄선해서 뽑아서 한 세트로 묶어서 이제 모든 분들이 보고 공유할 수 있도록 온라인에 공개하고 보급하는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강의 내용에는 해례본 제자원리에 대한 해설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발도르프적인 어떤 교수 방법론을 적용한 어, 수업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가 하는 실제 방법론을 어, 수업 시연을 직접 보여드리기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어떤 학교에 오기 전에 아이들한테 자음과 모음에 대한 어떤 느낌과 상을 갖도록 해줘야 될 것인가 하는 취, 취학 이전 아이들에 대한 일종의 조언도 포함된 강의들, 이렇게 세 가지를 한 묶음으로 해서 전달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이벤트는 하늘에서 온 한글 그 책을 어, 훈민정음 해례본이 우리나라 국보 칠십 호라고 하는 점을 그, 그 취지를 알리는 거 어, 의미에서 전국의 칠십 분의 선생님들한테 어, 도서출판 수신제에서 기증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안내 나가는 메일 주소로 어, 지금 이 안내를 받으시는 분들 중에 네, 안내 나가는 메일 주소로 음, 정음 한글을 가르칠 어떤 의지와 동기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어, 써서 보내주시면, 메일을 보내주시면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칠십 분 선생님들한테 어, 선, 칠십 분 선생님을 선정해서 이 하늘에서 온 한글을 어, 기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글날의 해마다 좀 한 발 한 발 정음 한글을 보급해 나가는 어, 이런 운동들을 지치지 않고 꾸준하게 앞으로도 계속 해 나갈 거를 좀 약속을 드리면서 어, 저희 양평자유발도르프 학교에도 또 이 정음 한글 보급 운동에도 좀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